이 유튜브랑 이제 네이버 TV로 이제 좀 그 실시간으로 방송을 보고 계시는 분들 이제 올려놓은 질문을 먼저 좀 받고 그리고 조금 더 시간을 할애해서 좀 종합적인 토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이제 먼저 올라온 그 질문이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예, 그 임동균 선생님께 우선 지정 이제 질문이 있습니다. 예, 그 질문을 제가 읽겠습니다. 이제 개인들이 디지털 플랫폼에서 이제 감각적 정체성을 구성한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감각의 패권이라는 개념에서 감각 자체에 대한 파워나 에이전시를 강조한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질문이 나옵니다. 그러면 온라인상에서의 감각 정체성은 오프라인의 사회 경제적 정체성과 다를 수 있는 것이냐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예, 여기에 대한 임동균 선생님의 답변 부탁드립니다.
예, 질문 감사드립니다. 제 생각에는 제가 뭐 약간 어떻게 보면 그 은유로서 이제 감각이 어떤 패권적 힘을 가지고 디지털 세계가 그 감각의 제국이 된다 이제 이런 표현들을 썼는데 이제 사실 최서필 선생님도 방금 이제 아노미 말씀하셨는데 그렇게 모든 게 혼란스러운 아노미인 상태에서는 어쨌든 사람은 좀 확실한 거를 찾고 싶어 하거든요. 예, 뭔가 어쨌든 확실한 것, 그 와중에서 나에게 확실성을 주는 그 어떤 그런 느낌을 주는 걸 찾게 되는데 대부분의 어떤 규범들이나 어떤 당위성이나 이데올로기나 이런 것들이 관습이나 그 아니면 뭐 그 어떤 위계적인 질서나 이런 것들이 이제 그 상당히 약화된 상태에서 그 믿을 수 있고 안정적인 뭔가를 줄 수 있는 건 감각밖에 없는 것 같거든요. 제 생각엔 뭔가 확실한 느낌을 주는 것, 그것은 이제 감각이 될 것 같습니다. 그거는 내가 게임을 예를 들어서 할 때 게임을 통해서 얻게 되는 감각일 수도 있고, 뭐 요리를 하면서 요리는 어쨌든 간에 불확실성에서 뭔가 확실한 아웃컴을 만드는 거니까 요리가 될 수도 있고, 뭔가 맛있는 음식을 찾아서 가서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은 야 이거는 진짜 여기는 맛집이고 이거는 진짜 맛있는 음식이구나 자랑도 할 수 같은 그 맛있는 음식은 또 확실하게 맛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본인이 또 뭐 이렇게 취향을 가지면 아 이거는 나의 취향이야, 이건 난 이런 걸 좋아해, 뭐 그 부캐가 될 수도 있고 뭐 그냥 유튜브 알고리즘에서 끊임없이 제가 그 소화하는 소비하는 대상물이 될 수도 있는데 어쨌든 그것도 어쨌든 간에 뭔가 확실성을 주죠. 근데 그런 것들이 전부 다 어떻게 보면은 확실한 느낌을 주지만 그렇다고 이제 개인에게 어떤 통일된 그 정체성을 줄 수 있을까? 그거는 이제 그거는 저 역시 이제 좀 불확실하긴 합니다. 근데 그래서 그 감각 정체성이라고 하는 게 그러면 성립이 가능 한 것이냐? 제 생각에 있어서는 이게 여기 종건 선생님 말씀 주신 오프라인에서의 사회 경제적 정체성과 겹치는 부분이 있기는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 뭐 그거는 이제 하약에서의 뭐 habitus 이런 내용이랑도 이제 겹치긴 할 텐데, 근데 온라인상에서의 감각 정체성이 또 다른 방식으로도 형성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자면 뭐 서양은 뭐 그래서 그 서양 사람들은 독립적인 자아를 가지고 있고 인디펜던트, 뭐 동양 사람들은 그 interdependent한 뭐죠, 서로 이렇게 그 관계적인, 예, 그런 거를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 근데 또 제3의 그 셀프가 있거든. 그러면 그는 관계적인 거지, relational한 거예요. 그래서 나의 정체성이 난 이렇게 무슨 나는 학생이고 누구의 뭐 아들이고 누구 직장인이고 이 정체성이 이제 약간 interdependent social category에 대한 그런 걸 하면, 관계적 정체성은 나는 이 사람 친하고 이 사람이 친하고 나 이 사람 친하고 그 사람들이랑 계속 그 뭐 전화하고 카톡하고 뭐 이제 수다 떨고 뭐 이렇게 하면서 나는 이런 사람들과 이렇게 같이 살아가는 사람이다라는 그런 게 있을 수, 그런 relational self가 있는데, 디지털 세계에서 이제 흥미로운 점은 아까 유튜브 댓글도 나왔지만 예를 들어서 자기가 관심 있는 채널에 들어가서 막 댓글을 달아요. 그러면은 대체로 자기가 좋아하는 채널이나 그러면 댓글에서 다 같이 찬양을 해요. 거기 그 사람이 누구인 그 컨텐츠 뭐 와 뭐 진짜 재밌다 하면서 말로 농담도 하고 막 이렇게 위트 있는 댓글도 달고 이렇게 하면서 아 뭔가 정서적인 공유가 이루어지는 그런 에너지가 거기서 이제 만들어지죠. 그 약간 취향, 근데 모르는 사람들이긴 한데 어쨌든 간에 이런 사람들과 되게 묘한 방식으로 그 relational한 셀프를 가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온라인상에서의 정체성도 만들어질 수 있지 않을까, 뭐 이제 이런 그 생각은 드는데, 예, 저도 이거 지금 뭐 좀 아직 그 탐색 중인 이제 개념이라서 좀, 예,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그럼 이제 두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 두 번째 질문은 이은주 선생님께 던지는 질문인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발표에서 회상적 미디어 이용이라는 개념을 쓰셨는데 이 개념을 측정하는 과정에서 이제 친구 관계 등이 고려가 되었을지 궁금합니다. 그래서 페이스북 등 회상적 이용을 할 경우 댓글을 보거나 공유를 하면서 이제 친구들과 근황을 묻거나 소통을 하면서 상호작용을 할 수 있을 텐데 이런 상호작용도 마음 건강이라는 결과를 보는데 영향이 있을지 그 점이 좀 궁금하다, 이런 질문이었습니다. 예.
예, 질문 감사하고요. 지금 하 교수님께서 질문 읽어주시면서 제일 중요한 부분, 흥미로운 발표 감사합니다. 이거를 빼먹으셨어요. <laughs> 예.
예.
네, 제 흥미로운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네, 그런데 지금 너무 오래 고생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잠깐.
<laughs>
<laughs> 자, 제가 정말 좋은 질문이에요. 정말 흥미로운 질문입니다.
예, 예.
<laughs> 그런데요, 일단은 당연히 이 부분이 저는 고려가 될 지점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왜냐하면 이게 중요한 이유는 지금 저희가 관심이 있었던 부분은 회상적인 미디어 이용인데, 말씀하신 것처럼 만약에 이 회상적 미디어 이용 자체가 어떤 효과를 가져온다기보다는 회상적 미디어 이용 과정에서 촉발되는 mediated 상호작용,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희가 지금 측정한 것은 팬데믹 이전의 활동이나 모임에 대한 포스팅을 게시하거나 공유했다. 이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전에 활동이나 그리운 사람들을 찾아봤다라는 부분도 있었고요. 그다음에 이거를 저희가 이제 두 측면으로 해서 나눈 거예요. 그냥 찾아보기만 한 행동하고 실제로 그거를 다시 게시하거나 공유하는 행위. 이건 대단히 표현적인 행위잖아요. 이 두 가지로 나눴는데 사실은 데이터를 받은 게 얼마 되지 않아가지고, 그리고 이 네 문항을 그러니까 구분을 해서 보지는 못했습니다만, 그리고 저희 문항에서의 한계는 그냥 공유했다, 게시했다까지만 있지, 그 공유의 결과로 또 다른 상호작용이 촉발이 됐는지, 트리거가 또 됐는지, 그래서 내가 옛날 사진을 올렸더니 그걸 보고 친구가 그 사진에 같이 찍혀 있었던 친구가 또 거기다 포스팅을 단다라고 한다면 사실은 회상적 미디어 이용 자체보다는 어쩌면 그것으로 인해서 유발된 후속적인 사회적 상호작용, 비록 소셜미디어 상에서이기는 하나 그게 이제 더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아니냐라는 그런 해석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 지점은 좀 구분해서 차후 연구에서 볼 필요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은 듭니다. 그런데 이제 변명을 하자면 이게 제가 단독으로 수행한 연구가 아니라 지금 연구진들이 다 조금씩 조금씩 한 숟갈씩 얹어가지고 <laughs> 데이터를 모으다 보니까 문항들을 원하는 만큼 아주 상세한 수준에서 분석적으로 모으기는 어려웠던 지점이 있습니다만 지금 문제의식이 대단히 훌륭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예, 감사합니다.
예. 그러면 그 다섯 분의 발표하신 분들 중에서 혹시 뭐 좀 코멘트를 해주실 내용이 있거나 좀 보충하실 내용이 있으시면은 이 시간을 활용해서 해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예, 조금 시간이 있어서요. 예, 예, 이은주 선생님, 예, 하십시오.
<laughs> 저요.
예, 예,
아니요. 저도 오세욱 박사님께서 그 삭제에 관심을 가진 부분, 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좀 틀어서 보시는 시각에 저는 늘 탐복하고 있는데, 최근에 제가 실증 연구를 하나 한 것 중에 사실은 댓글에서 이 네이버에서도 클린봇을 이용해서 사실은 그 규정에 위반되는 댓글들을 걸러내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근데 이 경우는 흥미로운 것이 삭제의 흔적이 남잖아요. 클린봇에 의해서 삭제된 댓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어떤 내용이 왜 때문에 삭제됐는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뭔가 있었는데 그걸 얘네들이 지웠구나 하는 거는 알게 된단 말이죠. 그 삭제의 흔적이 남으니까. 이런 경우에 저희가 했던 실험은 이게 클린봇에 의해서 AI에 의해서 알고리즘에 의해서 삭제된 것인가 하고 그냥 관리자에 의해서 삭제된 것이다 라고 했을 때 사람들의 그 삭제된 이유가 뭘까, 삭제한 근거가 뭘까에 대한 어떤 추론을 하는가, 이제 이런 부분들을 봤거든요. 자, 여기까지. <laughs> 그래서 삭제에 관해서 사실은 연구될 수 있는 지점이 저는 굉장히 많다고 생각하고, 이제 삭제된 사실을 사람들이 인지했을 때 그것을 어떻게 해석하고 어디에 귀인하는가, 이거에 따라서 사실 시스템에 대한 신뢰의 문제나 남아있는 내용에 대한 수용도나 이런 게 달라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 연결시켜서 볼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고 생각됩니다. 예.
뭐, 오세욱 선생님 추가하신 말씀 있으신가요? <laughs> 예, 예. 네. 임동균 선생님.
예, 저기 그 김홍중 선생님께 뭐 간단한 질문인데요. 이제 그 발표 제목이 이제 플랫폼 사회 문화사회학이라고 그 되어 있어서 제목이 이게 가능할지, 그러니까 플랫폼 사회를 분석하는 것과 문화사회학이 만날 수 있는 지점들이 어떤 지점들이, 물론 이제 발표에서도 이제 그 보여주셨는데 아마 선생님 본인께서 생각하시는 요즘 문화사회학의 어떤 한계나 이제 그런 그 문화사회학이 더 이상 약간 뻗어나가지 못하고 있는 지점들이 있을 것 같고, 근데 플랫폼 사회라는 건 딱 있고 문화사회학이라고 하는 게 얼마만큼 거기에 근접해 갈 수 있을지 지금의 문화사회학이, 그런 질문을 좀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예, 김홍중 선생님, 예, 간략하게 답변해 주시죠.
네, 바로 예.
예.
제목은 이게 무슨 큰 의미라기보다는 좀 이렇게 좀 약간 일반적인 논의를 좀 담을 수 있도록 이렇게 좀 설정을 해서요. 다만 이제 지금 질문을 해주신 그 문화사회학이 가능성은 최세표 선생님도 계시지만 사실 20세기 문화사회학은 어쨌든 인간 행위의 의미 내지는 로직을 풀어내는 기본 학문이기 때문에 비인간이나 돌려 말하면 동물, 식물 혹은 뭐 미네랄 혹은 기계, 다른 형태의 지능들, 그것들과 인간이 맺는 그 인터페이스에 대한 관심은 거의 존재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부르디우의 경우도 마찬가지고 또 여러 그 빅 샷들의 그 큰 문제의식 안에 그게 없었고, 역시 이제 인간들의 그 meaning과 그 representation, 상징들, 그러니까 돌려 말하면 굉장히 물질적인 힘을 발휘하는 상징 바깥에 있는 것들에 대해서는 사실 큰 관심 갖지 않았는데, 오늘 이제 여러 선생님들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플랫폼 사회라는 이름을 붙인 이런 종류의 리얼리티가 우리 주변을 거의 이제 자연환경처럼 둘러싼 게 한 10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좀 더 가면 뭐 20년, 30년 정도 있었지만 사실 부지불식간에 매일 자기가 하던 연구 계속 하다 보니 어느 날 갑자기 뭐 기오니안 1도 올라간 것처럼 환경이 바뀌어 있는 거예요. 그 안에서 태어난 친구들도 있고 뭐가 다른지를 모르는 거죠, 이제 그 친구들은. 그래서 사실은 큰 도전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마 많은 분과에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요. 그래서 어떤 definitive한 어떤 그 답을 갖는다기보다는 빠르게 변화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어떤 의미에서는 되게 overwhelming한 느낌이 있어요. 이거 한 5년 연구 다른 거 하다 보면 <laughs> 다 세상이 확 바뀌어 있는 거예요. 근데 그 바뀜을 포착하기 위한 연구의 가능성은 문화사회학에 있는데 아직 그게 본격적으로 오지 않았기 때문에 대상을 플랫폼 사회의 여러 문제들에 대한 문화사회학적 연구가 좀 필요하지 않은가, 그 정도 생각이 좀 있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그럼 사실 토론 시간이 거의 다 된 것 같아서요. 예, 그럼 뭐 아쉽지만 예, 요걸로 토론 시간을 마치도록 하고요. 그래서 2부 그 플랫폼의 문화와 심리 이제 5분의 발표, 2분의 토론 듣고 그리고 짧았지만 자유롭게 좀 이야기를 교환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예, 그러면 2부는 이걸로 마무리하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 프로젝트의 이제 좌장 역할을 하고 계시는 연세대학교 사회학과 한준 선생님께서 이제 마무리 코멘트를 해주시고 문을 닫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준 선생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1부, 2부로 나눠서 1부에서는 뭐 거시적이라고 저희가 이름을 붙였고 2부에서는 미시적이라고 이름을 붙였는데, 사실 플랫폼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삶에 너무 다양한 부분들을 바꿔놓고 있기 때문에 그것들을 저희가 체계적이라기보다는 각 조각조각들을 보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은 저희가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시야를 좀 더 넓혀서 국내만이 아니라 해외에서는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가, 또 미시적으로 보자면은 저희가 조금 더 들어가는 부분들은 오늘 2부의 주된 아이디어 중에 하나는 마샬 맥루한이라는 분이 미디어가 메시지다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그 얘기는 아마도 미디어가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 그 자체가 굉장히 임팩트 있는 거다라는 얘기였다면, 저는 플랫폼은 우리의 일부이다. 즉 우리를 constitute 하고 있다. 그런 메시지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지난 19세기에서 20세기로 넘어오면서 의식이라는 걸 발견하고요. 그 다음에 사회라는 걸 발견했다면 20세기에서 21세기로 넘어오면서 저희는 그 사회가 the social이라는 이름으로 우리가 알고 있던 굉장히 평온하고 질서 잡힌 것이 아니라 굉장히 우리를 몰고 다니고 있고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아주 거칠게, 그리고 뭐 영어로 하자면 turbulent하게 우리를 끌고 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과 더불어서 우리 자신이 우리의 고유한 것이 아닌 우리가 되어가고 있다. 그때 문화는 무엇이고 우리의 심리는 무엇일까? 우리의 경험은 무엇이고 우리의 기억은 무엇일까? 이런 굉장히 큰 질문을 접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저희가 이런 질문들을 통해서 좀 더 우리의 플랫폼이 열어가는 새로운 세상에 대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아이디어를 좀 더 우리 생각과 좀 주장들을 좀 더 가다듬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기를 기대하고 또 앞으로도 계속 연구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 하셨죠? 예.
네,
<laughs>
해주시고 토론을 해주신 여러 선생님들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화면을 통해서 그야말로 플랫폼을 통해서 저희의 그 논의에 함께 참여해 주신 모든 청취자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올리고 또 이 행사를 후원해 주신 네이버와 또 사회학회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예, 이것으로 인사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